안녕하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단 1분 만에 불가능해 보이는 방식으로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맞아요. 단 60초 만에 양자장, Power of the Quantum Field을 이용해 이전에 멀게 느껴졌거나 비현실적으로 보였던 것들을 manifest 할 수 있습니다. 마법처럼 들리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과학입니다. Dr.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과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마음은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이것을 실현하기 위해 천재가 되거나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성공, 건강, 행복을 끌어당기는 것처럼 보이고 다른 사람들은 목표를 이루기 위해 고군분투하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그 비밀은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진동 에너지를 사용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위해 수시간의 명상이나 복잡한 의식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필요한 것은 일관성, 의도, 그리고 시작을 위한 단 하나의 분입니다. 너무 간단해 보여서 믿기 어려울 수도 있지만 바로 이 작은 순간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제 불가능한 것이 어떻게 가능해질 수 있는지 배우기에 완벽한 시간입니다. 매일 단 1분만 투자하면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고 그 결과는 여러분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만약 이 변화를 준비가 되셨다면 계속 읽어보세요. 과학적인 방법으로 인생을 어떻게 간단하고 효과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변화는 매혹적인 개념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누구에게나 가능하지만 그 변화를 의식적으로 실현하는 방법을 아는 사람은 적기 때문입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만약 여러분이 꿈꾸는 삶을 살도록 여러분의 마음을 재프로그래밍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것이 현대 과학, 특히 신경과학이 우리에게 탐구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신경 경로와 그것들이 우리의 결정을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이해함으로써 우리는 오래된 패턴을 중단하고 새로운 패턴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번영과 웰빙으로 가는 길의 지도를 다시 설계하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것은 명확한 의도와 도전을 기회로 삼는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에 대해 의문을 가졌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나아갔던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그 작은 행동이 이미 변화를 일으킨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정확한 기법으로 그 변화를 증폭시킬 수 있다면요? 신성한 호흡을 하거나 세타 상태에 들어가거나 강렬한 감정을 만드는 등의 실천은 여러분의 진동 에너지를 재조정할 수 있으며 이는 Dr. 조 디스펜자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마법은 일관성에 있습니다. 한번 해보고 변화가 지속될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매일 반복하는 것이 새로운 신경 경로를 강화하고 여러분의 마음을 양자장에 맞추는 것입니다. 매일의 실천, 매 순간의 감사, 매번의 시각화는 여러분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작은 동기부여를 만듭니다. 그리고 최고의 점은? 이것이 바로 시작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도전과 장애물을 변화의 기회로 보기. 흥미로운 점은 많은 경우 도전이 우리 여정에서 진정한 장애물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큰 진리가 숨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모든 장애물은 감춰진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무엇인가 잘못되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강하고 더 지혜롭게 나아갔던 경험을 떠올려 보세요. 신경과학이 설명하는 바와 Dr. 조 디스펜자가 자주 강조하는 것은 뇌는 감정적으로 강렬한 순간에 더 잘 학습한다는 것입니다. 즉, 도전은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드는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문제에 대한 시각을 바꾸면 그 문제들이 특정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것들은 당신을 변화를 향해 밀어붙이는 것입니다. 저항하기보다는 도전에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맞서기로 결심했다고 상상해보세요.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일관된 뇌 상태에 도달하게 됩니다. 신성한 호흡과 감사와 같은 실천은 단지 그 순간의 무게를 덜어주는 것뿐만 아니라 당신의 진동 에너지를 조정하여 양자장이 당신을 돕도록 만듭니다. 하지만 핵심은 교훈의 마음을 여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려움 앞에서 마음을 닫아버리며 그로 인해 자신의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이러한 순간들을 단지 작은 조정으로 보는 것은 어떨까요? 각 도전은 우주가 당신을 더 큰 것과 맞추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하여 도전 속에서 의도를 창조하는 법을 배우면 더 강력한 힘이 생깁니다. 즉각적으로 현실을 변형하는 힘. 당신의 현실을 즉각적으로 변형하는 아이디어는 다른 세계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것은 현대 과학이 가능하다고 보여주는 바로 그것입니다. 비밀은 의도와 감정을 결합하여 양자장을 접근하는 데 있습니다.
디아어, 조 디스펜저는 일관된 뇌 상태에 도달하면 당신이 우주에 명확한 신호를 보낼 수 있게 되어 마치 안테나를 조정해 올바른 주파수를 잡는 것과 같다고 설명합니다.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는 감정을 느껴보세요. 마치 미래를 지금 살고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 즉각적인 변형은 몇 시간의 연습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때때로 단 한 분만으로도 당신의 진동 에너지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단한 기법을 시도해보세요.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고 감사함을 느끼며 원하는 것을 상세하게 시각화하세요. 이 연습은 강렬한 감정을 동반하면 세이터 상태를 활성화하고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합니다. 그것은 거대한 영향을 미치는 작은 조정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변화가 너무 빠르게 일어나서 우연처럼 느껴진다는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이메일, 전화, 혹은 제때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것과 같은 동시성들은 확인해줍니다. 당신의 새로운 현실이 형성되고 있다는 것을. 모든 것은 감정과 의도의 결합에서 시작되며 그 이후에는 현실화, 과학이 개입하는 한 걸음이 있습니다. 현실화의 과학. 현실화는 단순한 영적 개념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깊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디아어, 조 디스펜저는 마음과 몸, 그리고 양자장이 정렬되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현실을 창조할 수 있는지를 밝혀내는 데 자신의 경력을 바쳤습니다. 신경과학은 우리가 명확한 의도를 가지고 강렬한 감정을 동반할 때 우리의 신경 경로가 재구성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마치 새로운 프로그램을 잠재의식에 기록하는 것과 같으며 그 프로그램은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자동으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뇌의 일관된 상태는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상태는 마음과 몸이 일치할 때 달성되며 신성한 호흡과 명상과 같은 실천들이 강력하게 유도합니다. 예를 들어 세이터 상태에 들어가면 당신의 마음은 더 깊은 창의력과 수용성을 발휘하여 양자장과 직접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이론이 아닙니다. 연구들은 이러한 실천들이 일관되게 적용될 때 뇌와 몸에서 측정 가능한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더 놀라운 것은 감정과 의도가 어떻게 당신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처럼 작용하는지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만약 당신이 깊은 감사의 감정을 느낀다면 마치 이미 당신이 꿈꾸던 것을 이루었듯이 당신은 사실상 당신의 진동 에너지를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에 현실화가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이를 실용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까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한 가지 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 1분 만에. 1분 현실화 기법. 단 1분 만에 당신의 에너지를 조정하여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수 있는 강력한 실천을 상상해보세요. 이 기법은 정신 집중과 감정을 결합하여 작은 의식으로 양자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먼저 눈을 감고 깊게 숨을 쉬며 존재하는 상태에 들어갑니다. 이제 원하는 것이 이미 현실인 것처럼 시각화하세요. 그 감정의 기쁨, 감사, 열정의 이 몸 전체에 퍼지는 것을 느끼세요. 마치 당신의 주파수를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전달하는 방송국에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이 실천은 감정의 강도와 세이터 상태를 활용하기 때문에 효과적입니다. 이때 잠재의식은 더욱 수용적이 됩니다. 과학적으로 작은 감정의 급증이 신경 경로를 재구성하고 새로운 내면의 믿음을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만약 당신이 번영을 원한다면 계약서에 서명하거나 큰 기회를 알리는 전화를 받는 장면을 시각화하며 그 성취의 감정을 느껴보세요. 이 1분의 집중은 당신의 진동장을 변화시키고 당신의 욕망과 일치하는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활성화합니다. 비결은 일관성에 있습니다. 한번 하고 기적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이 연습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마치 근육을 훈련시키는 것처럼 더 많이 연습할수록 더 강하고 자연스러워집니다. 이 기법은 작은 걸음일지 모르지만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한 활용하려면 이 실천을 한 단계 더 높이는 실용적인 가이드를 마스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실천의 단계별 가이드. 1분 현실화 기법의 효과를 극대화하려면 구조화된 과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신성한 호흡을 시작하세요. 눈을 감고 코로 4초 동안 깊게 숨을 들이쉬고 4초 동안 숨을 멈춘 뒤 입으로 6초 동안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것을 3번 반복하세요. 이 간단한 실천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과도한 뇌 활동을 줄이며 세이터 상태로 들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현실화를 시작하기 위한 완벽한 지점입니다. 이제 중요한 순간이 다가옵니다. 양자 순간.
30초 동안 자신의 현실화를 생동감 있게 시각화하세요. 색상, 소리, 냄새, 감각을 상상하며 마치 모든 것이 이미 일어나고 있는 것처럼 느껴보세요. 예를 들어 새로운 직장을 끌어들이고 싶다면 새 책상에 앉아 동료들과 대화하고 그 환경에서 만족감을 느끼는 모습을 상상하세요. 이 동안 감사와 열정을 느끼는 데 집중하세요. 감정의 강도는 양자장 안에서 의도를 활성화시키는 힘입니다. 마지막으로 강력한 문구로 감정을 마무리하세요. 예를 들어, 나는 내가 이미 가진 모든 것에 대해 자격 있고 감사하다 라는 문구를 사용하세요. 이 작은 의식은 매일 반복할 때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진동 에너지를 우주의 가능성과 맞추게 합니다. 이 일관성으로 당신은 결실을 맺을 준비가 됩니다. 그러나 이 실천의 결과를 최대화하는 방법이 있으며 그 비결은 바로 적절한 타이밍에 있습니다. 효과 극대화하기. 1분 현실화 기법의 결과를 극대화하는 핵심은 적절한 타이밍과 일관성에 있습니다. 이 실천을 수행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일어난 직후입니다. 이때 뇌는 여전히 세이터 상태에 있기 때문에 외부의 방해를 받지 않고 더 수용적입니다. 이 시간을 활용하는 것은 잠재의식과의 직접적인 소통 채널을 여는 것과 같으며 현실화를 용이하게 만듭니다. 또한 매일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현실화하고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것은 충분하지 않습니다. 일관성은 양자장에서의 운동을 만들어냅니다. 이것을 마치 매일 훈련하는 운동선수처럼 생각해보세요. 각 실천은 당신의 현실화 능력을 강화하는 훈련입니다. 그리고 모든 훈련과 마찬가지로 결과는 시간이 지나면서 나타나기 시작하지만 규율과 신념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행동입니다. 현실화는 단순히 시각화와 감정에 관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길에 나타나는 기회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기법을 실천하면 주변의 에너지와 더 잘 맞아 떨어지게 되어 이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신호와 동기화를 감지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의도에 맞춰 취하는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당신을 목표에 더 가까이 이끌어 줍니다. 그리고 동기화에 대해 말하자면 변화를 믿기 어려울 정도로 미묘하게 일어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실제 영향력과 결과. 일관되게 현실화를 실천하다 보면 강력한 효과가 당신의 에너지장에서 형태를 갖추기 시작합니다. 양자장에서 모멘텀을 구축하는 것은 이 과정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 중 하나입니다. 일이 점점 더 원활하게 진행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치 우주가 당신을 위해 음모를 꾸미는 것처럼 말이죠. 기회는 정확한 순간에 나타나고 당신은 정확한 장소에서 올바른 사람들과 함께 있게 됩니다. 이러한 동기화는 당신이 의도와 맞아떨어졌다는 신호입니다. 처음에는 변화가 미묘할 수 있습니다. 작은 친절의 제스처, 예기치 않은 기회, 행동으로 나타나는 생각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 사건들은 점점 더 자주, 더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동기화는 변화하는 현실의 반영이며 당신의 생각과 감정의 진동 에너지가 물질로 변하는 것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변화가 외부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당신 내면에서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내적 변화를 인식하게 되고 그것은 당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 반영됩니다. 이 기법을 사용한 사람들의 경험담에서는 일관된 현실화 실천이 어떻게 작은 행동들을 이끌어내어 큰 결과로 이어졌는지 강조됩니다. 비결은 집중, 감정, 행동의 결합에 있습니다. 디아어, 조 디스펜저가 가르치듯 우리의 진동 에너지가 현실을 재프로그래밍하는 열쇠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동기화는 내면의 변화와 양자장과의 연결을 지속적으로 반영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변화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1분 만에 현실화하는 기법을 알게 되었으니 당신의 변형 여정에서 다음 단계를 준비할 준비가 되셨나요? 기억하세요. 열쇠는 일관성에 있습니다. 매일 실천을 통해 진동 에너지를 높게 유지하고 그 변화가 물질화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이 실천을 일상에 어떻게 통합할지, 어떤 단계를 밟을지 고민해보세요. 이제 자신의 현실을 통제할 준비가 되셨고 현실화가 가져올 놀라운 결과들을 보고 싶나요? 의심이나 두려움이 당신을 막지 않도록 하세요. 오늘 시작하고 우주가 당신의 의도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지켜보세요. 집중과 감정의 힘을 믿으세요. 만약 정말로 대단한 것을 이루고 싶다면 지금이 바로 행동할 때입니다. 우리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을 활성화한 뒤 무한한 잠재력을 여는 방법에 대해 계속 배우세요. 변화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첫 걸음을 내딛기만 하면 됩니다.